여러분 혹시 섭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우리가 흔히 아는 양식 홍합의 자연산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 섭은 양식 홍합보다 사이즈가 훨씬 큰 게 특징이고요. 이렇게 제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작년 늦겨울에 이 섭을 먹고 싶어서 주문을 했었는데 물량 부족으로 결국 못 먹었었어요. 근데 요번에는 초겨울이라서 이렇게 물량이 많아서 주문하자마자 바로 하루 만에 수령을 했고요. 자연산 섭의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바다마트 1kg에 14,900원에 판매를 하는데 저는 총 2kg를 구매했고요. 키로당 7마리 내외로 들어있는데 이 정도면 대자 사이즈의 섭이라고 해요. 저는 이걸 살아있는 상태로 받았고 아직도 살아있고요. 이 겉부분에 따개비라든지 좀 이물질 같은 게 있어서 칼로 깨끗하게 끓여내서 물로 씻어온 상태입니다. 저는 이걸 오늘 섭찜을 할 건데 찜을 하면서 나오는 국물로 또 홍합탕도 끓일 거기 때문에 오늘 총 두 가지 요리를 준비한 거고요. 야, 이게 작은 냄비가 아닌데 2kg 하니까 섭으로 꽉 차네요. 솔직히 이대로 끓여가지고 소금 간만 해도 정말 맛있는데 여기다가 좀 더 시원하라고 무도 넣고 대파도 넣고 매콤한 청양고추까지 넣어가지고 또 맛있게 한 상 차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섭국 진짜 맛있는데 하시는데 맞아요. 그 강원도에서 유명한 섭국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 그거는 빨간 탕이야. 약간 된장이랑 고추장을 섞어서 끓인 섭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약간의 변형인 무, 파 같은 시원한 야채만 넣어서 맑은 섭탕을 끓여봤고요. 근데 진짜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일단 몇 마리만 좀 꺼내볼게요. 와, 근데 이 껍데기만 크면 뭐냐고. 이거 알맹이가 커야지. 아우, 야. 요 알맹이 사이즈가 거의 뭐 껍질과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커요. 일단 요거 아무것도 안 짚고 통째로 한번 먹어볼게요. 독신은 제거했나요 하시는데 얘는 없네요. 얘는 없는데 다른 건 있어요. 얘는 없네요. 자동으로 제거됐어요. 와, 미쳤다. 이 안쪽 살은 굉장히 부드럽고요. 이렇게 까만 부분 있죠, 까만 부분. 요거는 좀 제거를 하고 먹었으면 좋겠어. 약간 씹는 식감이 좀 질긴 감이 있어요. 드실 때 잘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안에 이런 좀 뭐라 해야 되나 얘를, 이런 것도 조금 제거를 해가면서 먹고요. 그리고 까만 부분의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것도 웬만하면 좀 잘라서 드시면 식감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못 먹는 부위는 아닙니다. 뜨끈한 섭에다가 시원한 소주를 부어가 꼴꼴꼴. 자, 여러분 보약 한잔 하십시오. 똑딱.
입안에 꽉 차니까 씹는 식감이 너무 좋다. 내 스타일이다. 우리가 흔히 그 중국집 짬뽕에 들어가는 홍합 있잖아요. 그거랑은 완전 다른 생물 같아요. 맛도 다르고 식감도 달라. 저번에 먹었던 그린 홍합이랑 비교를 하면 어떤가요 하시는데, 솔직히 그린 홍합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 <laughs> 근데 더 맛있을 수밖에 없어. 왜냐면 그린 홍합 같은 경우에는 냉동 제품을 제가 먹었고요. 얘는 생물이에요. 방금까지 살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요리를 했기 때문에 그 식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씹는 식감이 좋아. 좀 쫄깃한 식감을 즐기시고 싶으시면 여기 이렇게 아까 전에 제가 뗐던 까만 부분 있죠? 그거를 떼서 드시면 되고, 완전 부드럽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까만 부분을 제거하고 드시면 됩니다. 근데 난 이거 없는 게 나은 것 같아. 쫄깃한 식감보다 나 부드러운 게 더 좋아. 이번에 요 초장 살짝 찍어가. 아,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꼴꼴꼴꼴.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었다는 거를 33년 만에 알았네요. 여러분 한잔 합시다. 됐다. 아우 좋다. 근데 이 안에 관자가 있네. 관자 크기도 꽤 커요. 작지가 않아. 요거는 어떤 맛일까 한번 먹어볼까? 너무 질기지 않을까? 요거 약간 그 표고버섯 줄기 먹는 느낌? <laughs> 약간 그런 식감이랑 비슷하네요. 막 엄청 질기진 않은데 씹는 식감이 좀 있긴 있어요. 요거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. 이게 알맹이를 벌리면은 요렇게 약간 뭐 털 같은 게 있어. 딱딱한 거. 일단 요거를 제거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위에 까만 부분 있죠? 가능하면 요 까만 부분을 제거하고 드세요. 약간 조금 질긴 감이 있어요. 요렇게 안주 한 개 준비해 놓고 섭주 한잔 합시다, 여러분. 꼴꼴꼴꼴. 이거 마치 뭐 바다에 와가지고 자연에서 한잔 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한잔 합시다. 똑딱. 아, 요번에는 요 와사비 좀 듬뿍 얹어가 먹을게요. 아, 이 모래가 왜 이렇게 씹히지? 아, 모래가 너무 많다. 잠깐만. 벌써 죄송해요. 아까 전에 요걸 제거했는데 뭔가 막 껍데기라고 해야 되나? 모래 같은 게 막 씹히더라고요. 뭐였을까? 이런 거 씹히는 건 처음인데. 좀 복불복으로 그런 게 하나씩 들어있는 건가? 껍질째 제가 삶아가지고 막 국물에 건더기 같은 게 떠다녀. 그래서 요걸 조금 체에 한번 걸러줄게요. 여러분들 요리하실 때 가능하면 껍질째 하지 말고 알맹이만 넣어서 삶으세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중간에 막 건더기 씹히고 하면은 좀 그렇잖아. 막 모래 같은 거, 그죠?
와, 그냥 자연산 MSG다. 자연산 MSG. 와, 어떻게 이렇게 진국일 수가 있지? 아, 진짜 그 해산물로 끓인 사골 육수 같아요. <laughs> 일반 우리 홍합탕 육수보다 한 2배 정도는 진한 것 같아, 국물이. 이럴 때 크리에이터가 부럽네요. 생각지 못한 맛난 음식을 드시니 하시는데, 아, 그렇죠. 뭔가 조금 방송을 하면서 또 새로운 음식을 알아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, 또 먹방 크리에이터는. 근데 이 국물이 조금 라면 끓이긴 아깝긴 한데 국물에 이제 라면을 좀 끓여볼 거예요. 그 전에 국물 조금만 덜어 놓을게요. 그냥 다 라면 끓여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워. 국물 자체가 너무 맛있어. 라면은 요 쫄깃쫄깃 오동통한 고놈으로 끓일 겁니다. 왜냐면은 여기에 다시마가 들어있잖아. 해물 끓일 때는 다시마 육수가 생명 아닙니까? <laughs> 우리 굴이나 막 이런 데다가 레몬즙 뿌려 먹잖아요. 섭에도 같이 뿌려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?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, 네 방울, 다섯, 여섯, 일곱 방울, 여덟 방울. <laughs> 좀 너무 많나? 초장 와사비 살짝만 곁들일게요. 자, 여러분부터 한 입 하실래요? 아세요. 아. 레몬이랑 잘 어울려. 농축 레몬즙이라서 굉장히 좀 신편이에요. 근데 같이 먹으니까 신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. 오히려 좀 뭔가 그 상큼한 맛이 납니다. 여러분 진짜 태어나서 섭 한 번도 안 드셔본 분들 꼭 먹어보세요. 진짜 그린 홍합 그때 급으로 맛있어요. 일반 홍합은 그거는 맛없는 거였어. 얘가 찐입니다, 찐. 진짜 국물이 뽀얗게 사골 육수 같다. 우리 그 사골 육수에는 뭘 넣고 끓여 먹어도 다 맛있잖아요. 기본 베이스 자체가 맛있어서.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이랑 똑같아요. 이게 국물이 조금 많았는지 라면 색깔이 약간 하얘. 아, 맛있다. 역시 너구리. 간너구리입니다. 간너구리. 얘는 김치가 필요 없는 것 같아. 자연산 MSG와 라면의 인공 MSG가 합쳐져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서 MSG 파티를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은 자연산 홍합인 섭을 주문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2kg 정도면은 두 명이서 배부르게 술안주로 먹을 수 있는 양인 것 같아요. 제가 혼자 2kg를 시켰는데 딱 절반 정도 먹었고요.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라면까지 먹었으니까 진짜 와, 배가 든든합니다. 든든해. <laughs> 어쨌든 요 섭을 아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꼭 한 번쯤 죽기 전에 먹어봐야 할 음식에 꼭 넣어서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백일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대박!
안녕.